안녕하세요. 미공시강 탔어요. Hi, 왜 좋음? 나도 기분 좋은데. <laughs> 숙량 불쌍. 누라, 어? 누군데? 나도 짝남 있는데. 큼큼, 암튼 누라 짝남 빨리 알려줘. 이진혁? 헉, 진혁, 나도 이진혁 좋아하는데. 어떡하지? 아, 그게 있잖아. 어, 어떡하면 좋지? 어쩔 수 없지. 솔직하게 말하자. 아, 그게 누라야. 나도 이진혁 좋아하고 있어서 밀어주는 건 좀 그래. 야, 아닥해라. 누라야, 우리가 언제부터 친했다고. 아니, 난 양보하기 쉽지 않다고 아까 전에 말했잖아. 그만해. 야, 숙량, 그런 말도 안 되는 소리는 어디서 들었냐? 야, 너 말이 심하다. 네 알바가 아니어도 내가 싫다고. 싫은데 왜 내가 네 말을 들어야 하는데? 어, 어, 진혁, 아, 안녕. 어디서부터 보고 있었어? 이번 짝남 포기해야 하나? 아니, 딱히. 아니, 너 진짜. 아니, 진혁아, 아무 일 없어. <laughs> 그래, 그냥 들어가자. 저, 저기 진혁아, 나 너 좋아해. 고백 받아줄 수 있겠니? 그래, 우리 남친이. 야, 김누라, 너 내가 여우라고? 미안하지만 난 너보다 진혁이를 일 년 동안 좋아했었거든? 네 저격 신고한다. 수고.